유형확인 1번 문제. X의 확률 분포가 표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1보다 크고 3 이하일 확률은, 우선은 이 확률들을 모두 합하면 1이 된다는 거, 1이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미 4분의 1이 두 개 있으니까 요 3AA 더해서 2분의 1이 나와야 됩니다. 4A가 2분의 1이 나와야 되고, 따라서 A는 8분의 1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8분의 3이고 여기는 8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1보다 크고 3 이하니까 2하고 3이 될 확률 되죠. 그래서 8분의 3과 4분의 1 더해서 답이 여기 8분의 2니까 답은 8분의 5가 됩니다. 2번 문제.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 중 작지 않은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이런 확률의 값은 얼마냐. 확률 변수 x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앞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루는 x제곱 2x 할 때 그런 x와 똑같이 다룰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지금 보면 2차 방정식 형태가 들어있죠. 인수분해가 되고, 따라서 x 빼기 3, x 빼기 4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요 안에서, 그럼 요거는 이제 확률 변수 x가 3이 되거나 또는 x가 4가 될 확률을 결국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는 건 요거고, 그럼 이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 문제에서 묻는 거. 두 눈의 수 중 작지 않은 수, 주사위 두 개, 작지 않다는 거는 이제 같거나 큰 걸 얘기하는데, 주사위를 두 개 던져서 이제 일단 단순하게 생각해 봅시다. 큰 게 3이 되는 경우, 큰 게 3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1, 3 이렇게 나오는 경우, 또는 2, 3, 3, 3도 되죠. 작지 않다는 건 이제 같은 경우를 얘기하는 것이. 두 개 주사위니까 반대로 나올 수도 있지. 3, 1, 뭐 또 뭐냐, 3, 2, 3, 3은 요거랑 같으니까. 요게 이제 두 눈의 수 중 작지 않은 수가 3이 되는 경우가 이렇게 나온다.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그리고 마찬가지로 작지 않은 수가 4가 되는 경우는 1, 4, 2, 4, 3, 4, 4, 4 이렇게 두 개 주사위 눈이 나오거나, 반대로 4, 1, 4, 2, 4, 3, 4, 4에서 7가지 경우 작지 않은 눈이 4가 되는 경우. 그래서 주사위를 두 개 던지면 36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 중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5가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7가지 있으니까 더해주면 됩니다. 또는 겹치는 경우가 없죠. 5하고 7 더해서 12가 되고 약분해서 답은 3분의 1이 됩니다.
3번 문제. 흰 공 n개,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자, 그럼 전체는 지금 n 플러스 2개가 있어요. 거기서 2개를 꺼냅니다. 검은 공의 개수를 x라고 하고 그게 1이 될 확률, 그러니까 2개 꺼냈는데 검은 공이 1개가 나올 확률이 7분의 3이다. 그러면은 확률은 어떻게 되죠? 전체 n 플러스 2개에서 2개를 꺼내. 2개를 꺼내. 이게 이제 전체 경우의 수가 되고, 그 중에서 검은 공이 1개가 나오는 확률 얘기하는 거니까 흰 공 1개, 검은 공 1개, 그렇게 상황이 나타나죠. 2개 꺼낸 데서 검은 공이 하나니까 흰 공 n개 중에 1개, 검은 공 2개 중에 1개, 요 확률이 7분의 3이다 라고 이제 문제에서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밑에는 2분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이 되고, 분자는 요거 n이고 요거 2죠. 2n이 됩니다. 그래서 안에 거 분의 밖에 거 하면은, 자, n 플러스 2, n 플러스 1 분의 4n이 되고, 요게 지금 문제에서 7분의 3이다 라고 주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x자 이렇게 곱할 수 있죠. 그러면은 3배에 요거 전개를 하면은 n제곱 3n 더하기 2는 이렇게 하면 28n 됩니다. 전개해서 넘기면 3n제곱 9n이니까 넘어와서 마이너스 19n 더하기 6은 0이 되고, 인수분해가 3, 1, 6, 1 해서 이렇게 하면 18, 이렇게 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3n 빼기 1, n 빼기 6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n은 지금 2 이상인 자연수죠. 공의 개수니까. 그래서 n은 6이 되고, n은 6. 문제에서는 이제 x가 0이 될 확률, 그러니까 검은 공이 안 나올 확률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검은 공이 안 나올 확률. 그러니까 n이 6이니까 이제 여기 넣어서 전체 8개 중에 2개를 꺼냈는데 검은 공이 안 나올 확률. 그러면 흰 공만 2개 나오는 거죠. 6개 중에 2개 나온다. 그럼 문제가 이제 분모가 28분의 15, 28분의 15, 답은 5번이 됩니다. 4번 문제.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다. A의 값은 이때 이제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1, 2, 3, 4가 가능하고, 그러니까 x가 1이 될 확률은 여기 1 넣고 계산하면 돼요. 2가 될 확률은 여기 2 넣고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 1, 2, 3, 4를 모두 넣었을 때 확률도 4가지가 나오겠죠. 그걸 다 더하면 1이 돼야 된다. 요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각각 값을 넣어서 덧셈을 해야 되는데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요거부터 유리화해서 좀 정리를 하고 다시 그 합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거 차를, 요 플러스니까 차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분모는 2x 플러스 1 빼기 2x, 2x 플러스 1 빼기 2x 빼기 1이 돼서 분모 2가 남겠죠? 2분의 a가 있는 상태에서 분자에도 요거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분자에는 루트 2x 플러스 1 빼기 루트 2x 마이너스 1 이런 모양으로 이제 질량함수를 좀 정리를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1, 2, 3, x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해서 쭉 더한 게 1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계산을 해주면 2분의 a에서 먼저 1부터 넣어보겠습니다. 1부터 x에 1 넣은 거 1 넣으면 루트 3 빼기 루트 1이 되죠. 2 넣으면 루트 5 빼기 루트 3이 됩니다. 2 넣으면 이런 모양 많이 봤죠? 3 넣으면 루트 7 빼기 루트 5, 4 넣으면 루트 9 빼기 루트 7 나옵니다. 여기 이제 우리 시그마 할 때 많이 했죠. 이런 모양은. 그렇게 해서 보면은 플러스로 된 부분이 이제 3, 5, 7, 9가 있고 마이너스는 1, 3, 5, 7이 있어요. 그래서 루트 3은 없어지고 루트 요거는 건너서 이렇게 봐도 되죠. 뭐 이렇게 하면 남는 것이 마이너스 1하고 여기 3이 남아요. 그러니까 2가 되는 거지. 결국 이 값은 2랑 약분해서 1a만 남고 a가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다. 5번 문제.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확률 변수 x제곱이 1이 될 확률은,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풀어보면 x가 1이 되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1이 될 확률을 물어보는 거고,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지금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5개 가능한데, 그러니까 x가 1이 될 확률 하면 1이 될 확률 하면 여기에서 12분의 요 부분 12분의 a가 되는 거죠. 1 넣으면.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될 확률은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12분의 a 마이너스 1. 자, 요거를 지금 또는인데 겹치지 않으니까 요거를 결국 물어보는 겁니다. 12분의 2a 빼기 1. 요거 계산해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a를 찾아야 되고, a를 찾기 위해서는 확률 변수 x의 모든 경우 그때 확률을 다 더하면 1이 된다는 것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확률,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확률, 0 넣고 또 1 넣고 2 넣고 확률 다 더해서 1이다. 그 과정으로 a를 찾아내겠습니다. 그럼 분모는 다 10이니까 쭉 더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0 넣으면 a는 일단 3번 나오죠. 3a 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해서 이렇게 되고, x가 1일 때랑 2일 때는 요 넣으면 a하고 2a 되니까 3a가 되겠다. 그럼 여기 지금 확률들 다 더한 겁니다. 하나하나의 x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값들을. 그게 지금 1이 돼야 된단 말이지. 그럼 요 안에서는 6a 빼기 3인데 그게 12가 돼야 되고, 6a가 15니까 A는 얼마예요? 6분의 15, 3으로 약분해서 2분의 그냥 2a만 바로 찾아도 되겠네. 2a는 3으로 나눠서 5, 2a는 5입니다. 이거 5, 5. 그래서 12분의 4가 되고 답은 3분의 1입니다.